아, 나 조금 걱정되는데.
뭐가? 뭐.
방송에서 MMRPG 처음 해봐.
난 두 번째.
메이플 하지 않았어?
메이플은 게임이 아니야.
그건 뭐야, 그럼?
그거 저책.
그게 <laughs> 왜 저챗이야?
그 똥게임을 누가 해. 그거 할 바에 랭크 하나 더 할래. 하드 할까?
진심이야?
싹가능 싹가능. 오. 봐봐, 똑같지?
어,
두 대면 끝나.
야, 그건 너가 센 거고.
내가 센 거라니, 이 데미지가 센 거야, 이 스킬이.
아무튼 너가 센 거지.
옛날에는 말렙만 찍고 안 했었으니까.
<laughs>
처음 나왔을 땐 재밌었어.
아,
이거 잡아야 되는데 아파, 나 죽어. 안 따줘? <laughs> 우리 보스 잡아.
아, 미안. <laughs> 몰랐어.
어, 얘 잡아야 돼.
오,
오! 나 죽을 뻔. 나 방금 죽을 뻔했어.
왜?
피 2 남았었어. 얘가 왜 이렇게 센지 알아?
몰라.
어, 하드라. 얘가 있잖아.
오, 나 죽었어. 아, 어떡해?
잠깐. 그거 밑에 부활하기 하나 있잖아? 부활 말고, 즉시 부활 말고.
즉시 부활? 거점 부활?
어, 그걸로 해.
와, 씨. 설마 이거 걸어 들어가야 돼? 말도 안 돼. 안 돼. 이거 언제가 케어를 다녀.
레그리아 수도원으로 M 눌러서.
나 왜 안 찍혀 있어?
안 찍어놨어?
나 아래 못 가?
어. 그럼 걸어와야 돼.
못 가.
내가 찍어놓으라 했잖아.
응. 아, 찍었어. 아마도. 억울해.
안 찍었으니까 안 찍혀있지.
분명, 아니야.
씨.
하라는 거 다 했어.
찍었으면은 찍혀있어. 아이, 바보야.
하라는 거 다 했는데. 캔슬 됐나 보지. 종종 캔슬되긴 하던데.
뭔 캔슬이야. 잘 되구만.
아니야. 됐었어. 아니, 난 저번에 됐었다니까, 캔슬. 아무튼 아님. 맞아, 아무튼 아님.
딴 사람들은 다 잘했잖아.
아니, 아무튼 아님. 아, 이거 노가다 게임이야?
그 RPG가 노가다지. RPG가 총게임은 아니잖아?
바이거가 알고 있을 거래. 멜조씨! 멜조씨가 세 명의 사랑을, 감사합니다. 나나나나 어서오세요.
그리고
저는 로스트아크 처음 해보는, 아, 처음? 로스트아크 3일차 뉴뉴비입니다.
하고 싶은 말이 있어.
뭔데?
이 게임은 마이크 음소거 안 돼.
아, 아, 왜? 왜 안 돼?
똥게임이라.
마이크 음소거가 안 된다고?
음,
디스코드도?
음.
왜?
그러니까 알탭하고 딴 화면 간 다음에 쳐야 돼.
극혐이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
아, 여긴 3개밖에 없지.
우리 네 개 먹었잖아.
5개, 5개.
응?
4개야?
난 네 개 먹었는데.
또 어딜 내가 말했는데 안 먹었을까요?
<laughs> 어, 잘 모르겠는 걸. 아니, 어, 어,
보여줘봐. 내가 저기 2개 있다 했지.
어디?
가운데. 그 가운데 모코코 있는 거 왼쪽에 하나 더 있다 했잖아 아까.
아이, 갔다 올게.
아, 여기 스퀘어월도 없는데 씨.
아이, 모르지.
내가 2개 있다 했잖아 아까. 하나 더 먹으라 했잖아.
내가 잘 못 들었나 봐.
이거 클릭하면 돼. 그러면 이쪽으로 윙 해가지고 이제 여기에 유적에 평 돼가지고 이제 앞으로 가서 샬라샬라 해야 되나?
미안한데, 나 때문에 스킵은 못 할 거야.
어우씨 기네.
곧 끝나, 곧 끝나.
아무래도 쉽게 보내줄 것 같진 않네요.
곧 끝나, 곧 끝나. 됐어, 됐어.
오야 죽어.
오,
죽었어.
오.
짠.
뭐야?
여기선 거점 부활이 없더라고.
그래.
깃털 안 쓰면은 다시 깨야 돼.
그럼 써야지, 어쩔 수 없어.
이런 건 써야 돼.
어, 기분 나빠. 잠깐만. <laughs> 나 이 게임.
왜?
아니, 열심히 해놓으면 뭐해. 자꾸 가져가.
아직 우리 20렙도 안 됐는데 우리가 다 가져가면 게임 끝났어 벌써.
세상 열받네. 아, 그래도, 그래도,
50렙 됐을 때 게임 끝나. 스토리 진행을 못해 그러면.
겁나, 겁나 서럽네.
저게 지금 나랑 센스님이 저 힘이야. 저 아만.
아,
아만이 악마인데 지금 인간인 척한 거잖아.
응.
쓰레기야 쓰레기 저거.
이거 누가 중간에 좀 챙겨라. <laughs> 누가 챙겨가라. 잠깐만, 이거 설마 뽀개져?
아니.
아니, 사라지네, 두 명 다. 안 가져가네. 아, 만족스럽다.
싸우느라 바빠가지고.
근데 뭐가 자꾸, 왜?
힘들어서.